경기도 김포의 한 아파트. 이곳은 오늘의 주인공 지연 씨가 든든한 남편 그리고 토끼 같은 딸과 함께 살고 있는 보금자리입니다. 결혼 후 전셋집을 전전하다 작년 겨울 지금의 아파트를 장만했다는데요. 단란한 가정과 내 집까지 다 있는 지연 씨는 한 가지 고민이 있습니다.
오늘 무슨 고민 있으시다고 하는데?
네, 제가 변액보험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고민이 좀 있어서 이렇게 신청하게 됐어요.
현재 외벌이인 지연 씨네 남편의 한 달 월급은 삼백만 원이 조금 넘는데요. 이 중 식사비와 공과금을 포함한 고정생활비만 백오십만 원 가까이 빠져나간다고 합니다. 재테크는 보험과 예금이 전부입니다.
펀드는 좀 위험성이 있어서 안 하는 편이고요. 적금도 따로 안 하고 있어요. 가계 지출에서 대부분이 보험료고요. 근데 보험 안에 이제 저축보험 같은 것도 있, 있잖아요. 연금보험이나 이제 그런 것도 조금 들어가고, 그다음 나머지 뭐 생활비하고 좀 남는 게 있다 하면 그러니까 다 예금으로 그냥 넣는 편이에요. 일, 이십만 원이라도.
지연 씨가 가입한 보험은 연금보험과 저축보험, 실비보험과 씨아이보험, 아이보험 두 개와 종신보험을 포함해 총 일곱 가지입니다. 보험료로 나가는 돈만 한 달에 백만 원 상당. 이 중에서 고민인 변액보험이 바로 종신보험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종신보험은 좀 오랫동안 장기적으로 두고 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수익률에도 좀 관심이 많이 있고, 그리고 일단은 또 몇 년 이상을 부어야지 이게 원금 환급이 되잖아요. 그래서 그것도 좀 신경이 많이 쓰여요. 중간에 해지할 수가 없으니까.
지연 씨는 지난 이천육 년 이십 년 만기로 변액보험을 가입했다고 합니다.
어, 이천육 년인가 칠 년쯤에 이제 제가 처음으로 보험을 가입할 때였는데요. 근데 이제 종신보험으로 변액보험을 가입을 하게 됐어요. 근데 그게 갱신형이다 보니까 오 년 뒤에 보험료가 오만 원이었던 게 칠만 원 정도로 훅 올라가더라고요. 수익률도 생각보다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서 줄일 수 있는 거 최대한 줄이고 지금 다시 오만 원대로 내고 있거든요.
변액보험의 만기는 이천이십육 년. 낮은 수익률에 중간중간 해지하고 싶었던 마음이 굴뚝 같았지만 손해가 커 울며 겨자 먹기로 유지해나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계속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과감하게 해지하고 펀드나 주식 등에 투자해야 하는 것이 아닌가 고민도 많습니다.
오빠 어딨어? 어, 이게 변액이다 보니까 제가 낸 보험료를 이렇게 운영을 하던데 그때 뭐 채권형도 있고 주식형도 있고 뭐 펀드형도 있고 그 여러 가지 비율을 제가 또 정할 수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 각각에 대해서도 제가 잘 모르니까 어떻게 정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설명을 들어도 잘 이해가 안 되고, 근데 또 거기다가 수익률도 별로 안 좋고 하니까 해지를 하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또 막상 지금 해지를 하려고 하니까 원금보다 제가 더 못 받게 되는 경우가 돼버려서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안정된 노후를 위해 변액보험에 가입했지만 불안감만 생겨나고 있는 지연 씨. 지연 씨는 변액보험을 유지해야 할까요? 해약해야 할까요?
네.
네.
변액보험을 가입해서 이제 팔 년간 납부를 해왔는데 해약을 할지 말아야 할지 이게 지금 별로 그렇게 실효성이 없고 일단 돈은 계속 나가는데 나한테 오는 건 없는 것 같고 약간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 그 저희 사례 주신 분이 정말 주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사례니까요. 정말 특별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그 팀장님, 지금 이
음.
네.
상황은 어떻게 해결을 좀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 가입했을 때 목적을 다시 한번 분명히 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이 사례자 같은 경우는 어, 지금 아까 노후 준비로 이렇게 잠깐 이렇게 혼동을 하시는 것 같은데 이 보험 자체를 종신보험으로 가입하신 거예요.
음, 네.
그러니까 종신보험도 일반 종신보험이 있지만 그게 금액이 좀 작아지니까 어, 펀드로 운용해서 나중에 사망보험금이나 만기환급금을 더 크게 받겠다라고 나온 게 변액 종신보험이거든요.
음, 네. 어,
근데 변액 종신보험은 사실은 노후 보장이 목적이라기보다는 만일의 경우 나의 사망보험금을 보장을 더 하는 게 목적입니다.
네.
그러면은 종신보험과 비교해서는 어, 보험료도 좀 저렴하고요.
음, 네.
어쨌든 최저 보증은 있고 또 올라갈 수만 있기 때문에 종신보험이란 측면에서는 유지를 하시는 게 유리할 것 같고요.
네. 네.
근데 지금 사례자 같은 경우는 다른 보험이 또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만약에 노후 보장용으로 쓰겠다라고 하면은
음, 네.
음.
사실상 오만 원짜리 보험이기 때문에 적립금이 이렇게 크지 않아서 연금 전환 기능은 가능하지만 크게 노후 보장의 의미는 없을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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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은 어, 리모델링을 하실 때 어, 이 또 변액 종신보험의 중요한 기능 중에 그 월대체 공제라는 게 있어요.
네. 음, 네.
지금 팔 년 정도 납부를 하셨기 때문에 그냥 지금부터 보험료를 납입을 안 하시더라도 향후 한 나이대를 감안을 한다면은 한 이십 년 이상은 돈을 안 내도 이 보장은 그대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고경희 세무사님께 여쭙습니다.
아, 네.
사례자가 이제 중도 해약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세금을 이제 또 내야 되느냐에 대한 고민이 있겠죠.
그렇죠. 세금 문제가 또 궁금해요.
예. 네.
네.
변,
세금 얘기 나오면 싹 웃으세요.
네.
예. 아니 또 이제 자기 얘기할 때가 됐다 생각하시고 준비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차례가 돌아왔다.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변액보험을 통해서 이제 세금 혜택을 받으려면 십 년 이상의 가입 기간, 계약 기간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중도에 해지를 한다면 그 혜택을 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중도에 해지를 한다고 하면 수익이 낮다. 그 부분에 대해서 십오 점 사 퍼센트 세금을 내고 지금 해약을 해야 되는 거고요.
네.
지금 이분이 뭐 중도 인출을 그 전에 했는지 이거는 모르겠지만 기존에 중도 인출을 했던 부분에서 만약에 이 수익 난 부분에 대해서 중도 인출을 했다고 하면 그 부분까지 이제 이자 소득세를 내야 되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굳이 만약에 목돈이 필요하고 이런 게 아니라면 목돈이 필요하신 거라면 중도 인출 기능을 좀 활용하시면 좋고요.
아, 네. 네.
그게 아니라면 해약하시는 경우에는 비과세 혜택은 받으실 수 없다.
음.
아, 네. 그 사실 이 팔 년이나 넣었는데 갑자기 해약을 해가지고 혜택을 전혀 못 받으면 좀 아쉬울 것 같아요.
아니, 저분도 이 년만 버티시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소장님 똑같으신데. <laughs>
버티시면 됩니다. 이 년.
네.
사례자의 고민이 사실은 수익률이 낮아서자, 낮아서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러면 수익률이 왜 낮은 겁니까?
네.
이게 뭐 보험사가 운영을 정말 좀 바보같이 해서 그런 건가요?
어, 말씀,
그럴 수 있잖아요.
네.
뭐 실제로 그럴 수도 있고요.
네.
근데 이거는 어, 처음에 가입 목적 자체가 변액 종신보험이었기 때문에 사망보험금을 보장을 하는 거거든요.
음, 음.
사실상 수익률이 높게 나지를 않는 상품입니다.
아.
그래서 가입 목적 자체가 이게 돈을 크게 불리려는 투자의 목적은 아니었었거든요.
그럼 처음서부터 그
어, 그러니까
그렇죠.
목적을 잘 모르시고 들으신 거네. 그죠? 네.
가입을 잘 못한 거네요.
잘 못하신 걸 수도 있고 아마 처음에는 그렇게 제대로 가입을 하셨는데 이후에 중복되는 보험을 가입하면서 이게 희, 좀 이렇게 목적이 희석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목적에 맞게. 네. 네.
근데 이게 대신 다른 보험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또 아마 지금 금액대가 저렴하거든요.
음, 네.
저렴한 금액에 사망 보장을 저 정도 할 수 있다면 다른 거를 조율하면서 전체적으로 좀 만들어 가볼 수 있지
네. 음, 음,
네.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이런 생각 들어요.
네.
가장 좋은 보험은 보험사가 없애고 싶어하는 보험이다.
음.
이런
어, 맞습니다.
맞아요.
생각이 좀 들거든요.
맞습니다.
보험사가 빨리 이 보험을 없애고 싶다라고 하면 이제 보험사가 수익률이 적게는.
아, 실제로요.
응.
제 소리 소문 없이 쓱 없어지는 보험들이 있어요.
어.
네.
그럼 소리 소문 없이 없어지기 전에 저희 노후 통장에 좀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면서요. 우리 김경록 소장님께
예.
네.
또 굉장히 머리가 어지러울 때는 소장님하고 대화를 하면 머리가 좀 시원합니다.
그러게요.
약간 목욕탕 같아요. 탕 안에 좀 들어갔다 나온 것 같은 느낌인데. 사례자가 이제 채권형과 뭐 주식형의 비율을 고민한다 에서부터
네.
예, 예.
저분이 저렇게 고민하는 그 비율에 대해서도 저는 지금 벌써 어려, 어지럽거든요.
음.
예.
그렇게요.
이거 지금 어떻게 뭐 차이점이 있는 겁니까?
네.
아, 이제 그 펀드에 투자하니까요.
음.
펀드가 종류가 이제 채권에 투자하는 펀드도 있고 주식에 투자하는 펀드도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 비율을 어떻게 하느냐. 예를 들어 뭐 채권에 뭐 오십, 주식에 오십 하느냐, 채권에 팔십, 주식에 이십 하느냐에 따라서 어, 수익률하고 그 기대 위험이라고 그러죠.
음.
그런 게 달라지죠.
어. 어.
채권은 아무래도 조금 금리는 낮은 데 비해서 좀 안정적으로
그쵸. 안정적이고, 예.
어허.
꾸준하게 들어오는 거고요. 주식은 수익은 높은데 어쩌다 갑자기 뚝 떨어지기도 하는데,
네.
네네.
결국에 이제 그 주식의 비중이 높으면은 주식시장이 좋을 때는 뭐 이게 이, 이거 이분 같은 경우는 사망보험금도 높아지고 뭐 중조에 찾는다면 또 이제 돈도 많이 받고 그러겠죠.
음. 네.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 부분이, 이분이 이제 이천육 년에 가입을 하셨는데요.
네. 네.
음.
그럼 이천칠 년까지 이제 주가가 많이 오르다가 그 다음부터 이제 주가가 뚝 떨어졌다가
음,
음.
이제 박스권으로 들어왔습니다.
박스권이죠. 네.
그래서 이제 그동안에 이제 채권 쪽은 수익률이 계속 꾸준하게 많이 났었고요.
음,
음.
거기에 따라서 그 비율에 따라서 이제 좀 달라질 수는 있는데 아마 주식시장이 별로 재미없었을 때가 돼가지고 그래서 생각보다 야, 좀 재미가 없다.
아, 네. 그렇죠. 수- 수익률이 안 나는.
초기에는 이제 사업비는 떨어져 나가니까 사업비에 뗀 금액에서 이제 투자가 되니까 생각보다는 항상 이렇게 그 변액연금이나 변액보험을 가입하신 분들은 초기에 사업비 떨어지는 것 때문에 자기가, 자기가 들어간 돈을 가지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제 조금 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음, 음, 마이너스죠. 음, 맞아요.
음.
근데 시장도 조금 안 좋았던 때인 것 같기도 하고요.
어,
그 비율이 보통 한 어느 정도면 안정적이라고 보시나요?
안정적이라는 건 채권이 많을수록 항상 안정적이죠.
그렇죠.
안정적인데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젊으신 분들이니까
아, 네.
네.
젊으신 분들은 주식을 많이 해도 이제 그리고 이 보면 이십 년짜리를 넣었지 않습니까?
조금 공격적으로. 음,
그러니까 이렇게 이십 년씩 긴 기간 같으면은 주식 펀드 같은 데 넣고 장기로 보시면은 괜찮습니다.
음,
다만 이제 주식 펀드가 잘 관리를 하셔야 돼요. 이게 제일 키입니다.
어.
맞아요.
그냥 내버려 두면 안 되고 정기예금이라는 거는 그냥 들어놓고 뭐 매년 바꾸더라도 이십 년, 삼십 년 관리하는 게 똑같습니다.
네,
정기예금 금리는 다 동일하니까.
맞아요.
어.
근데 투자 상품은 뭘 택하느냐에 따라서 하늘과 땅 차이거든요.
네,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주식 펀드를 하시되 그 자기의 이제 그 자산을 관리해주는 분이 귀찮을 만큼 자주 전화를 해서 물어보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음, 맞아요. 아니, 정말 전화를 해서 자기가 직접,
성 기자님이 제일 적정한 그런 딱 성격이십니다. 전화를 해서 자주 물어보고 뭐 이런.
그래요?
아,
예.
아, 바쁘세요.
저는,
분장 받으러 올 때도 계속 전화를 하고, 뭘 어디다 빼서 어떻게 해요? 뭐, 어떻고. 광주는 어때요?
저는,
뭔 소리야? 광주는 어때요?
아니, 저는요, 그, 사실 이 팀장님이 참 저를 잘 챙겨주시지만, 제가 직접 이 팀장님께 묻는 것만 못하다고 생각을 해요.
응. 응. 어.
그래서 지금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이 관리 잘하는 팁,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어, 변액보험은 저희들도 그러거든요. 이렇게 양날의 검이라고 부릅니다. 관리만 잘하면 굉장히 좋은 상품임에는 명확합니다.
음,
하지만 관리를 못하면 어, 어떻게 보면 초기에 높은 사업비 수수료, 또 뭐 수익, 어, 어떻게 보면 재테크 트렌드에 쫓아가지 못하면 안 좋을 수도 있거든요.
그쵸. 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많은 분들이 관리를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시는 것 같으세요. 제가 굉장히 심플하게 말씀드리면 여기서 말하는 관리라고 해봤자 일 년에 한 번, 두 번 정도 그냥 클릭 몇 번을 통해서 어, 어떻게 보면은 펀드를 바꿔주면 되는 거거든요.
음, 음, 네.
근데 이제 어떻게 바꾸는지를 모르는 거잖아요.
네.
근데 좀 쉽-, 쉽게 말씀드리면 어쨌든 일 년에 한두 번, 사실 일 년에 한두 번도 안 해도 돼요.
맞아요. 네.
정말 크게 경기가 뭐 성장기에 있냐 아니면 침체기에 있냐 여기에만 비율을 잘 조정해 주셔도 되거든요.
음. 음.
음.
제, 게, 결국에는 관리를 잘하려면 관심을 좀 가지셔야 되고요.
네.
아까 성 기자님처럼 어, 나의, 나의 재무 담당자를 귀찮을 정도로 전화를 많이 하시고 평소에 신문 같은 것도 좀 자주 보시면서 지금은 뭐 주식의 비율을 높일 때다, 채권의 비율을 높일 때다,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해 두시면 좋고요.
네. 음. 음. 네.
그러면서 또 내 나이 연령대와 맞는 관리법도 되게 중요합니다.
네. 네.
사례자처럼 젊은 분들은 아까 소장님 말씀 잘 해주셨지만 펀드의 비율을 높여서 장기적으로 보면 굉장히 좋은 기회가 있고요.
네. 맞아요. 네.
음.
반대로 이제 은퇴를, 이제 우리가 노후 통장이지 않습니까? 은퇴를 앞두신 분들은 채권형 비율을 많이 높여감으로써 안정적으로 운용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네. 음. 음. 네. 그리고 좀 궁금한 게 그, 그 사망보험금이 정해진 게 아니라 계속 변한다면서요.
예, 받는 금액이 변하는 건데
네.
어.
변액연금은 받는 연금이 변할 수 있는 거고요.
네.
변액 그, 어, 종신 같은 경우는 이제 받는 사망금이 변할 수 있는 거고.
음.
예.
아.
아.
근데 뭐 그 금액이
그러니까 그거.
그러면 정말 내가 죽을 때도 주식시장이 좋을 때 죽어야겠군요.
크게 차이는 안 난다고 그러는데 아까 말씀하신 데. 예.
아, 정말 그러네요.
어? 그렇죠?
그 타이밍을 잘 맞춰야 돼.
그 탁 내가 가기 전에, 아, 지금.
혹시 저 사례자, 사례자분들 중에 좀 이렇게 그 운용을 잘해서 사망보험금을 많이 받으신 분 있고
네.
아, 진짜 저도 궁금해요.
그러신가요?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어쨌든 최저 사망 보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상품의 태생적 구조가 굉장히 안정적으로 운용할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래서 대부분의 보험회사에서 종신보험은 채권의 편입 비율을 최소한 절반 이상, 뭐 많은 데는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까지 의무적으로 편입하게 돼 있거든요.
아. 네.
그러면 보험이 생길 때부터 사실은 예상되는 금리나 이자나 받는 금액이 거의 정해진다고 보시면 되세요.
나. 네.
그래서
음.
네.
저도 수많은 고객분이 있잖아요.
네.
사망보험금이 이제 정확하게는 내 기본 계약했던 금액, 그리고 운용을 통해서 어, 더 늘어난 금액, 둘 중에 큰 걸 받게 되는 거거든요.
네. 네.
근데 처음에 계약했던 금액이 대부분은 더 크죠.
아, 그래요?
네, 그래서 종신보험의 경우, 변액 종신보험의 경우에는 더 많은 금액을 받는 게 정말 나이 많이 들어서 정말 팔십 세, 구십 세, 백 세 시대지 않습니까?
어. 네. 음.
그때 만약에 사망을 하시게 되면 정말 장기 투자로 인해서 더 많은 금액을 받는 게 가능하신데, 아직까지는 저도 제 고객분들 중에 그렇게 오래 운용하시, 변액보험이 나온 지 이제 뭐 십 년 간 넘었거든요.
네. 아.
아직까지는 못 받고요. 근데 향후에는 더 가능성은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음. 음.
자, 그럼 결론을 도출합니다. 우리 사례자는 변액보험을 유지하는 게 좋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이 팀장님?
지금 목적을 좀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사망보험금의 목적을 가지신다면은 유지를 하셔가지고 아까 월대체 공제 같은 기능을 활용하시는 게
네. 음.
유지.
좋을 것 같고요.
네.
만약에 이게 노후 보장이 목적이시다 그러면은, 어, 스톱을 하고 다른 걸로 리모델링 하시는 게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갈아타는 게 맞다.
자, 세무사님.
네.
아, 변액 종신보험을 가입할 때 보통은 이제 가입하시는 분들이 상속세 재원으로 저희는 많이 활용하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그 상속세 부담이 많이 될 텐데 보통 막 부동산이나 이런 것만 많이 있으면 추후에 이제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현금이 없으니까 원래는 금전으로 납부하는 게 원칙이니까요.
네. 맞아요. 네.
그게 안 되면 뭐 저번에 상속 그 했을 때 뭐 물납을 해도 된다라고는 했지만 그게 참 쉽지가 않아요.
아.
음.
그래서 그 상속세 재원을 현금 같은 걸 마련해 주기 위해서 종신보험을 많이 이제 가입을 하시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목적이 아니시라면,
아,
그러면 이제 내가 죽으면 그 돈은 세금으로 내거라.
그래.
예, 그쵸. 세금을 대신 내, 납부할
네.
아,
수 있는 재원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정말 그렇게 보니까 역시 보험은 부자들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요.
세금 혜택이 굉장히 많아요.
자, 소장님.
네.
네.
변액보험 유지해야 된다고 보십니까, 사례자?
그 변액보험은 진짜 이해를 명확하게 이놈이 어떤 것이냐는 걸 이해를 하셔야 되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방금 말씀하셨듯이 저 고객들 분들 중에 이제 뭐 예를 들어 한 십 년, 이십 년 동안은 사망보험금이 별 차이가 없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네.
음.
그럴 경우 같으면 사실은 사망보험금이 중요할 때가 오십 세 정도 이전입니다.
어.
음,
그러니까 자식은 한참 커가고 자기의 소득은 높을 때.
네.
네.
근데 은퇴하고 나서는 사망보험, 자식은 다 컸고 해서
네.
네.
자기가 예를 들어 사망을 하더라도 가정의 타격이 크지가 않거든요.
네.
그런 걸 감안한다면은 오히려 사망보험금에 해당되는 거는 좀 그 큰 금액을 받을 수 있을 만큼 확실하게 정해놓고 그런 목적을 명확히 하는 것도 방법이 아닐까
네. 맞아요.
아, 아들아, 지금 주식이 최고치를 찍었다.
생각이 듭니다.
내가 지금 가야 된다. 라고 하는 시대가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봅니다.
아, 네. 그리고 사실 이 변액보험의 또 핵심을 하나 번 짚고 넘어가면은요.
음.
제가 이 팀장님을 이렇게 괴롭힐 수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뭐예요?
제가 보험금을 십만 원 내잖아요.
음.
그러면은 거의 한 만 오천 원 정도는 사업비로 떼어요. 그러니까 내가 저축이 되는 돈은 팔만 오천 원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 돈이 다 제 보험을 관리해주는 보험사, 그 보험사로 가서 월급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만 오천 원이. 음.
그냥 나는 떳떳하게 그 전화를 해서 내 펀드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물어볼 권리가 있는 거예요.
그러네요. 어.
네, 그거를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셔야 돼요. 사업비
알겠습니다.
십오 퍼센트.
네, 사업비를 가장 싫어하는 여자, 송선아 기자와 <laughs> 함께합니다. 아, 컨설팅을 잘 받으셨습니까? 아, 노후 준비 잘 하시길 바랄게요.
네.